무고한. 오늘은 이 귀여운 친구, 이 순수한 친구랑 같이 놀아볼 거예요. 저를 격하게 환영해 주시는 게 너무 고마워요. 뭐야? 아니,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칼이 지금 몇 개나 박혀 있는 거야? 와, 뭐야? 오! 핵이다. 나이스. 오, 씨. 야, 소리가. 야. <laughs> 나이스 핵이당. 자, 오늘은 컨텐츠가 바뀌었습니다. 핵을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좀 색다른 핵인데? 빅진이 영상에서 봤는데 이런 핵? 이런 감정 표현도 다양한 게 많으시네. 야, 저는 사실 핵 탐구하는 게 오케이, 핵 죽인다. 설마 무적 핵도 있는 거 아니겠지? 잠깐만, 얘가 핵인가? <laughs> 잠깐만. 너가 핵이지. 빅진이다 이러고 있네. <laughs> 뭐야, 빅진이다 하고 나가는데? 핵 나갔네. 아닌데? 핵 안 나가는데? 그래서 내가 참교육하니까 빅진인 줄 알았나 보다. 아니, 핵을 쓸 거면 좀, 무적도, 아, 무적은 기본으로 껴야 되는 거 아닌가? 내가 만약에 핵을 쓴다면 나는 무적을 쓸 것 같은데. 아, 그렇다고 제가 핵을 쓴다는 건 아닌데. 이분이잖아, 핵. 베이컨. 베이컨이잖아, 베이컨. 잠깐만, 저거 뭔가 될 것 같은데. 저거 닉네임 한번 제대로 쳐볼게요. DKAKDR. 아망기역? 어이, 아망기역. 아망기역. 넌 베이컨이 아니야. 아망기역이야. 우리 어디서 베이컨 이름을, 더럽혀. 우리 베이컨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컨. 얘 맞아도 안 죽는다고? 아니에요, 저 죽였어요. <laughs> 죽였어요. 이 베이컨. 와! 오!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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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상어 뭐더라고? 그래, 그래, 그래. 좀 따라가 보겠습니다. 어디로 가? 어디가? 영화 보고 싶어? 오케이, 오케이, 같이 보자. 같이 가, 같이 가. 그렇지, 그렇지. 난 따라가야 돼. 뭐야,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이 핵을 따라가면 안 죽지 않을까? 난 이 핵 따라갈래. 안 죽을 것 같아, 뭔가 느낌이. 아이씨. 아니, 하늘 나는 거 개재밌어 보이네. 아, 나 날고 싶은데. 이야.
자, 신고해보자. 이 친구 욕설이 아니죠. 이성교제. 그래, 이걸로 신고해야지. 여러분들 좀 부끄럽습니다. 예. 저한테 오지 마세요. 건어라고요? 너 일로 와. 그러면 직업을 안 상태에서도 나한테 한번 죽어보자. 친구야, 혹시 봤니? 누가 뭐더야? 너가 뭐더니? 따라오지 말아봐. 따라오지 말아봐. 너가 뭐더니? 오, 신기행. 아이씨, <laughs> 이걸 못 죽였다. 아, 잠깐만, 나한테 달라붙지 마. 약간 무서운데? 약간 내 영혼이. 어여여. 아씨, 나한테 붙지 마. 아, 무서워. 야, 잠깐만. 야, 붙지 마. 아, 쟤 무적 켰나 보다. 그러면 죽여도 의미가 없나? 없나? 한 번 더 쓰고 싶은데. 근데 자꾸 사라졌다가 나왔다 하니까 이게 확실할 수가 없어, 내가. 아야야, 무서워요. 야, 엄마. 얘 때문에 안 들어가졌던 거였구나. 너 나와. 나 들어가게. 아, 나오라고. 마세요. 이거 단체 떼죽음 당한다, 여기다가 이러면. 얘들아. 얘들아, 나 지금 뒤로 쌀 건데 너네들 뒤에 있으면 너네들이 맞잖아. 따라오지 말아봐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나 이 베이컨 싸야 된다고. 잠만. 아니, 따라오지 말라고. 아니, 얘들아, 나 지금. 아니, 잠깐만, 따라오지 말아봐. 따라오지 말아봐. 아, 지금 얘가 내 뒤에서, 뒤에 약간 영혼처럼 따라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뒤를 쏠려 하는데 지금 이 친구들이 계속 따라오다 보니까. 아니, 그만 <laughs> 따라오라. 아, 힘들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일단 저 친구의 핵 종류는 일단 증명된 걸로는 직업, 상대 직업 할 수 있고, 그리고 스피드 빨라질 수 있고, 무적, 게다가 난 플라잉, 그리고 칼 여러 개 날리는 거, 칼 분산되는 거, 그리고 감정 표현 <laughs> 빠르게, 감정 표현 그냥 다 있는 것 같고, 그냥 로블록스 전체를 지배할 수 있을 정도의 핵 능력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무적을. 아, 여러분들 저 살짝 부끄럽거든요, 지금. 절 모르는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, 김기장이다 이렇게 하면 좀 <laughs> 부끄러워요. 살짝 부끄러우니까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저를 따라오시는데, 야, 시작됐다. 시작됐다. 씨, 씨, 씨.
아, 구경하자. 저 팬이에요. 저 팬이에요. 와, 뭐야. 여기 있었는데 그냥 다 죽은 거구나. 그럼 맵 투과하는 것도 되나 보네. 야, 그냥 사기네. 이길 수가 없네. 참, 제가 보통 이렇게 핵을 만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참교육 영상을 찍는데, 이거는 뭐 참교육을 할 수가 없으니까, 참교육을 할 수 없으니까 아까 저는 그냥 합리화를 할게요. 아까 제가 죽였으니까 핵을 죽인 걸로. 아, 저 핵 친구가 조금, 저 뭐도 아닌데요? 오케이, 저기. 오, 뭐야! 저기. <laughs> 뭐야. <laughs> 순간이동하고 바로 저거 먹고 오네. 이야. 오! 네, 죽는다. 우리 너무 핵을 너무 믿으면 안 돼. 오히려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. 예. 핵한테 영락없이 당하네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, 뭐야? 오, 뭐야? 오, 뭐야? 어? 이것도 핵의 능력인가? 잠깐만, 나 한번 쏴볼래, 아무나. 안 쏴지네요. 나 이거는, 나 이거, 아, <laughs> 잠깐, 너무, 너무 옹기종기 있는데요, 여러분들? 여러분, 저 핵이 아닙니다. 아, 핵이 준 거예요. 맞아요. 핵이 준 것 같아요. 아니, 뭐야? 에? 잠깐만, 이거 살인자하고 이거 뭐야? 총잡이가 <laughs> 두 개가 됐어. 아닌데요? 저 뭐더라고요? 저 총인데요? 아이씨, 뭐하냐고! <laughs> 아, 한 게임에 두 개의 직업을 갖는. 이것도, 응? 아, 이거 핵이 알려줘가지고, 이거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이제 핵을 그만 쓰라 막 하시는데, 당연히 핵은 안 좋은 거지만, 핵 쓰는 분을 뭐 어떻게 막을 수는 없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말해봤자 없다고 생각하고요. 저는 그냥 오히려 그 판을 즐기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. 제 생각 그렇습니다. 하도 핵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느낀 거예요. 아무리 핵쟁이한테 뭐라고 해도 말이 듣지 않습니다. 핵을 쓰시는 분들은. 애초에 그런 마인드를 갖고 핵을 쓰신 거기 때문에.